네, 여러분, 이 집은 세라믹 사이딩으로만 마감한 주택이거든요. 세라믹 사이딩은 몇몇 종류가 있는데 가장 많이 알려진 케뮤가 있고 저희가 사용한 건 니찌아 제품입니다. 제가 이번에 세라믹 사이딩 니찌아 제품을 써보면서 좀 느낀 게 뭐냐면 니찌아보다는 케뮤가 훨씬 장점이 많구나. 니찌아 제품보다 이 케뮤가 사이딩 안에 공극이 있어서 뭐 무게나 이런 단열 성능이 좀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. 세라믹 사이딩 같은 경우는 벽체가 이 사이딩을 붙잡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벽체에 받는 스트레스가 있겠죠. 니찌아 제품은 좀 무게가 있어서 벽체에 걸리는 하중이 케뮤보다는 크겠구나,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희가 이번 현장에 니찌아 제품을 썼으니까 디테일한 곳을 좀 보여드릴게요. 가장 고민됐던 부분이 이 처마 위에 저 위도 이제 세라믹 사이딩 시공이 되어 있는데 저런 부분을 시공하는 게 좀 고민이 많이 됐습니다. 사이딩이 벽체 위에 떠 있는 거와 똑같은 거잖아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이딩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이 실리콘 코킹면이 있잖아요. 그죠? 사이딩과 사이딩 사이에 코킹이 있는데 이게 멀리서 보면 눈에 확 들어오거든요. 좀 눈에 거슬려서 사이딩을 그렇게 추천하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가끔 보면은 이 사이딩 코너석과 맡기려고 코너에 후레싱을 이렇게 접어서 시공하는 그런 집도 봤거든요. 제대로 된 코너석을 사와가지고, 이게 코너석입니다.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 코너에 붙일 수 있는 이런 사이딩 제품이 있거든요. 코너석 쓰는 게 이 전체적인 디테일을 위해서 좋을 것 같아요.